네, 저희가 도착한 이곳은 노량진 수산시장이죠.
드디어 노량진에 왔습니다,
네.
네.
아, 드디어 노량진을 접수하러 왔습니다.
저희가. 예, 시장이 좋다는데 노량진을 안 왔었거든요.
예. 아, 그러니까요.
아, 정말요?
예. 자주 오세요? 어떻게 의원님도?
저는 사실 노량진은 제가 재수를 한 곳이어가지고, 재수를 한 곳이어가지고,
아, 아,
아, 그렇구나.
저의 한이 굽이굽이 서려 있는 곳이기도
아이고.
<laughs> 재수할 때는 또 노량진 수산시장에 못 오죠.
하고, 예.
왜냐면 비싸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회가. 예,
예. 어디
맞아요.
예.
감히 재수생이.
그렇죠, 그렇죠. 컵밥 먹어야죠.
네. 예.
예. 감이 어디로입니까?
아, 지금 좀 기분이 남다르시겠네요, 그러면.
<laughs>
예, 근데 사회인이 돼서는 보통 술 마시러
어.
음.
자주 오는 곳이 노량진 수산시장입니다.
네네. 저도 집 근처고 회를 먹을 때 무조건 노량진 수산시장에 와요. 근데 노량진 수산시장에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오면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네. 네, 활기차고.
예.
맞아, 맞아.
오기만 해도 신나는 곳인데 한번 그러면 오늘
네, 네.
예, 좀 소개해 주시면서 한번 둘러볼까요?
어떤 네, 수산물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죠.
네.
예, 예. 어디로 가볼까요? 아,
You ain't no shoe shine, he got toe jam football, he got monkey finger, he shoot Coca-Cola, he said, I know you, you know me. One thing I can tell you is you got to be free. Come together right now over me.
온갖 생선들은 다 있죠. 예. 아, 이거, 야, 이거 홍어네. 야. 아유, 이모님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여기 홍어가 지금 다 국내산인 거죠?
어. 어, 오늘은 아주 국내산만 전부 다 깔았어.
오. 아. 이렇게 딱 홍어 보기만 해도 어떤 홍어가 좋은 홍어인지 아시겠네요.
보면 알지.
예.
아, 암놈은 입이 이렇게 똑바로 되고, 순놈은 조금 이렇게 거꾸로 저기 하고.
예, 예.
그리고 순놈 입만 봐서 이제 저기 하지만은 호랑지 봐서는 완전히 이제 고추가 있고 하니까 알지만은 고추가 있고 하니까 알지만은 입만 봐서도 알 수가 있는
아.
아,
거야.
아, 이게, 이게 다 있나 봐요.
딸, 딸야. 일로 와봐, 한번 들어봐. 여기 큰 거 하나 있어.
네.
아,
아, 이게 원래 순놈이 더 비싼가요?
아니, 싸지.
아, 암놈이 더 비싼 거예요? 우와. 야, 암놈.
순놈 고추가 두 개 있잖아.
이게 순, 아, 순놈이네. 박소라 씨, 참 자세하게
말했잖아. 어,
아유, 너무 설명해
보시는데. 예,
사천
주시니까 기담.
예.
원짜리가 고추가 두 개잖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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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니다, 보입니다.
<laughs>
두 개군요.
고추 없지?
아, 이게, 이게 암놈이군요.
<laughs>
음.
느낌이 거의 살아있는 것 같아요, 지금.
어, 좋지?
사실 홍어 못 드시는 분들 많잖아요.
예.
그렇죠.
예.
홍어는 약간 너무
네. 예.
어, 그런, 그런데 이제 잡숫던 붕어,
힘들어요, 진입장벽이.
음.
홍어만 또 찾는 분은, 음,
먹다 보면, 어. 근데 홍어 좀 잘 드세요?
저는 그 어머니 쪽이 그 외가가
음. 음.
아,
전라도여서.
어이구, 그러면 박수
그러시구나.
네.
쳐야 되겠네.
아, 아, 엄청 좋아하시네.
<laughs>
아, 고개 쓸 거예요. 이렇게 쓰면.
와, 죄송합니다.
와.
우리 의원님부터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넣어보세요. 예.
이거 다 쓸어요. 한 입씩 내가 입에다 딱 넣어줄 테니까.
음.
어, 맛있어요?
음.
오.
네.
자신 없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예. 오, 아까워, 아까워.
맨날 사장님이랑 못 먹잖아요.
아유.
음, 확 쓰지 않죠? 조금 싹 삭은 거라. 근데 씹을수록 조금씩 나.
음.
아, 이거는 셋.
또 이렇게 비싸고 값진 홍어 주셨는데 저희가 게임을 해서 어머님께 온누리 상품권 드리려고 하거든요.
어. 어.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어떤 게임을 할지 좀 뽑아주셔야 돼요.
아하.
예, 아무거나 하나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찌, 어찌 하오리까.
<laughs>
하오리까, 하오리까.
하오리까.
하오리까, 요거 하오리까.
요거 하오리까.
아, 한번 펼쳐볼까요? 예.
뭐야?
뭐예요?
아이셔, 누가 보다 빨리.
아, 오늘 왜 이렇게 이것만 계속 나와?
예?
드시고 휘파람 부시면 됩니다.
손 들게.
예.
해소라면 안 나와.
휘파람 휘 하셔도 돼요.
쉬어.
예, 예, 예.
알았어, 알았어.
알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예?
자, 레몬 드셔주세요. 아, 예. 어유, 잘 드시네, 어머니. 아이고, 아이고.
어머머머머.
아, 어머니, 어떡해요. 아, 엄청 신가 봐.
어, 어떡해. 아, 의원님이 더 못 드시네.
어, 어, 어머니 다 드셨어.
난 다 먹었어.
네. 아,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다 드셨는데 눈가에 눈물이 조금 있으세요.
어, 어머니 얼굴이 약간 붉어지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괜찮아.
못 씹어 드시네요. 예, 예. 예, 예.
어휴, 야, 어머니 잠깐만요.
아니, 씨 뱉으신 거 아니죠?
어머니 씨가 발산했어요.
아이, 씨 안 내서.
<laughs> 예. 어머님, 승리입니다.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아, 또 선물 세트네요.
건강해지겠어, 정말.
예, 예.
네, 그린 주스에.
많이 도와주세요.
그러시죠, 그러시죠. 예.
네네.
음.
진짜 도와주세요. 우리 저기 하게 장사 좀 잘 되게 하고 어떻게든 좀 아주 힘들지만 좀 도와주세요.
음, 알겠습니다. 의원님께서 좀 많이 좀 힘 좀 써주세요.
어머니, 네. 어머니 좀만 더 힘든 시기를 같이 극복하면은 이겨낼 수 있는 위대한 국민이니까.
그럴게요. 내가 눈물이 다 나네, 진짜.
네, 좀만 더, 아유, 어머니 좀만 더. 네, 좀만 더 힘내시고.
아니, 진짜.
저희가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어, 힘이 되시라고 또 이 밥 한 끼 맛있게 사 드시라고 저 온누리 상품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선물로 드리도록
감사합니다. 예.
어, 어머니, 어머니. 아, 대게네요, 이거는. 네.
대게 요즘 좀 싼데.
대게가 어디, 오!
비싸잖아요, 사장님.
싸요. 요즘 꽃게철이라 대게가 많이 내렸어요.
아, 이거 또 꽃게철이면 대게 가격은 내리나 봐요.
예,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금 꽃게를 많이 먹잖아요.
꽃게 많이 먹.
예, 예.
사실 제가 이 주 전에 여기서 참소라 사갔었거든요.
아, 진짜로요?
네, 참소라랑 그다음에 참소라만 샀다, 참소라.
아.
네.
어때요? 이렇게 수산물 많이 요즘 드시러 오세요? 좀 시국이 안 좋잖아요.
옛날보다는 조금 차이가 나죠.
옛날보다는 좀 덜하군요.
예. 근데 요 며칠은 그, 그것도 뭐 손님 좀 나오네요.
그렇죠. 이제 또 재난, 예, 재난지원금 때문에. 그게 다행이에요. 그래도 좀 활기를 좀 찾는 것 같아가지고.
다 나만 힘든 거 아니잖아요.
예.
네, 맞아요. 네, 많이 파십시오.
곧 또 소라 사러 오실 거예요. 예, 예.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많이, 예, 많이 드릴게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싸게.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유, 전복도 있었다. 와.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아, 잘 지내셨죠?
예, 안녕하세요.
아, 저 단골집이에요.
예.
<laughs> 자주 와요.
회를 좋아하셔서 자주 옵니다. 예, 예, 예.
예. 저희 아내가 회 먹고 싶다고 하면 집에서 바로 와가지고 여기서 회 떠가지고 하고.
바로 만나네요.
예. 아니, 요즘 장사 잘 되세요? 어떠세요?
뭐 코로나 때문에 약간 좀 지장이 있어요. 예, 예,
그쵸, 그쵸. 예. 근데 좀 약간 좀 회복이 좀 돼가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많아진 거 보니까.
예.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좀 손님들 좀 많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요즘은 뭐가 제일 잘 나가요, 사장님?
지금도 아직까지는 도다리가 맛있어요.
아, 아직까지 도다리. 예. 예, 한번 보여주세요. 예. 야, 얘 엄청 크다.
물튀김입니다, 이거.
예. 와, 엄청 크다. 와!
얘가 도다리고요.
아, 이게 도다리죠, 이게 도다리. 어, 이게 광어.
얘는 광어.
아, 색깔이 좀 차이가 있네.
색깔 차이도 있고 아가미가 반대방향에 있어요.
아.
광어는 이쪽에 있고 도다리 이쪽에 있고 눈 방향도 이쪽에, 광어는 도다리는 이쪽에. 얘는 자연산 광어.
어, 저, 저 뭐가 하나 딸려오네. 와, 자연산 광어. 그 보기 힘들다는. 야, 힘 봐, 힘이 엄청 좋네. 하나 뽑으시면은, 아, 게임을 해서, 예, 아, 온누리 상품권을 선물로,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무거나 하나 뽑아주시죠. 예, 예. 마음에 드는 거. 아, 이거 뽑으셨습니다. 예. 자, 과연 뭘까요? 스피드 퀴즈입니다. 스피드 퀴즈. 자, 문제 주세요.
어, 떡, 떡인데, 남이 갖고 있는,
예.
나부터 크게 보인다.
아, 정답입니다. 한 문제.
어, 이렇게 <laughs>
어, 예. 예.
예.
찔러가지고, 어?
옆구리치는 절밖에.
정답입니다. 아, 잘 맞추시네. 예.
어, 이렇게 웃, 웃고 있으면은 욕하기 어렵잖아요.
예.
그거를 뭐라고 하죠?
태.
어.
태.
오늘은 그래 침 못 뺀다.
정답입니다. 세 문제.
어, 니가, 니가 꼈잖아.
뿡. 아, 네가 꼈잖아.
니가 꼈잖아.
아, 네가 꼈잖아. 냄새가 네 냄새인데. 예. 모모한 놈이
똥 낀 놈이 아니 아니.
똥 낀 놈.
박이 박이
네, 정답, 정답, 정답.
방구 낀 놈이 정답입니다.
성낸다.
예, 예. 한 문제만 더 맞추면 됩니다.
열 번 찍어 넘어가지 않는 나무 없다.
정답입니다. 아유, 고생하셨어요. 아, 예.
아니, 제가 보니까 두 분이 환상의 호흡이시네요. 온누리 상품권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회를 좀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 예. 아니, 근데 여기 맛집 있으시다고.
자주 가는 맛집이 있는데 저를 따라오시죠.
아, 그러시죠, 그러시죠.
예.
가시죠.